좋아. 그 전망대 어디죠? 전망대 뒤쪽인가? 오, 이렇게 사람이 많아?
그런 거. 아무 데나 세우고 바로 가자. 어, 뭐야, 이거 왜 틀어져 있어?
어, 좀 귀엽다 오늘. 여기 딱 대부도 가는 길에 중간에 있어가지고 다 한 번씩 그냥 들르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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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원래 나 혼자 몇 번 여기 왔었거든, 드라이브 하러. 근데 이렇게까지 많진 않았거든, 사람이.
응.
근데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평일에.
오늘 근데 진짜 많아.
응. 아니, 근데 캠핑하기 너무 좋아. 심지어 앞에 바다고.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 이 날씨면은 밖에 앉아 있을 수 있겠어.
아니, 안 더워, 여기 있으면은. 삼백육십 도 전망. 여기가 우리 왔던 도로. 이게 완전 이렇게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라니까? 아, 자전거 도로도 있네.
어디?
요거.
괜찮다. 와, 무서워.
고소공포증 있어?
그건 아닌데, 우리 사진 찍자.
약간 아찔하지?
하나, 둘, 셋.
근데 아찔하기엔 너무 유리가 흐려졌어.
헉, 저기 바다야.
엄청 반짝거려. 아, 바다 너무, 너무 예쁜데? 여기서 보... 이게 주말 되잖아? 그러면은 이 도로가 꽉 막혀. 이 도로 다리 지나가는 데만 한 시간 넘게 걸려. 거의 주차장급이야. 이 도로 자체가 다.
주말엔 못 오겠다.
뭐다. 근데 너무 이쁘다.
뭐가?
<laughs> 이 차. 여기서는 수박 먹어야 돼. 아니, 요즘 수박값이 얼만지 아냐고.
어, 엄청 비싸긴 해.
나 진짜 마트 가서 깜짝 놀랐잖아. 수박이 삼만 사천 원, 삼만 팔천 원이야.
근데 고당도인가 보다.
아니, 그냥 기본이 삼만 사천 원이라니까?
그래?
맛있긴 해. 그거 먹을 거야? 해물파전?
응.
백합 칼국수 이 인분하고 해물파전 하나요. 김치도 겁나 맛있어 보여.
백합, 새우. 백합이 커서 좋다니까, 먹기가.
응.
그 바지락보다. 이렇게 벌리면 먹으면 되는 거야. 이거 다 꺼내줄게. 왜냐면 너무 익으면은 질길 것 같아.
잘한다.
얘를 초장에 찍어서.
<laughs>
음! 맛있다. 해물파전. 이렇게 튀김이 맛있다.
국물,
맛있겠다.
국물 같아.
엄청.
바닥에 붙어.
뭐? 좋지?
케이푸드.
케이푸드 가평 잔엿. 엿.
야, 엿먹어.
음, 완전 여기 샤워실이네. 음, 시원해. 바람도 엄청 많이 불어. 오늘 바다 이쁘다. 음, 바다 진짜 이쁘다. 여기 자리 잡고 쉬는 사람 많네. 와. 아니, 저기 바다가 너무 이쁜데? 반짝반짝거리는 게? 아니, 이렇게 파라솔 이런 거 있으니까 뭔가 여름휴가 같아.
응.
와, 대박인데? 아, 근데 새우깡, 새우깡 저 가져오면은 갈매기 다 굶어져. 이제 갈매, 갈매기 얼마나 무서운데. 과자를 먹기만 해도 갈매기가 쫓아오나 봐. 주지 않아도. 물이 뜨겁대. 아니, 바람이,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서 좋아. 하나도 안 더워. 아니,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우리 집보다 시원하다니까. 여기는 주차비가 공짜거든. 약간 여기 숨은 해변 같은 느낌인데? 아니, 근데 진짜 태닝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그냥 누워있으면 돼. 이렇게 가다가 이뻐 보이는 데 들어가자.
응.
아, 블루베리.
나는
일단 물을 좀 먹을게.
음, 우와, 우리 진짜 놀러 온 것 같아. 이 화면에 비치는 게 너무 이쁜데. 너무 좋다. 이렇게 빈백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laughs> 불가사리들 좀 킹받네. 너무 요란스러워.
말린 건 아니고요.
이게 뭐예요? 코코넛, 코코넛 크림 커피? 음,
어때?
개맛있어. 시키길 잘한 것 같아.
응.
음, 진짜 맛있다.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해가 지고 있습니다.
음.
아름다운 청춘을 만난.
청춘이. 진짜 청춘이다. 그래도 밤 되면은 추운데. 그래서 더 빨개졌어.
응.
예쁘구만. 아, 근데 카메라에는 안 담긴다. 이 반짝이는 야경이. 그냥 선으로밖에 안 보여. 완전 깜깜해졌어. 가자, 이제.